안 들려요? 안 들릴 리가 없어. 내가 방금도 통화하고 왔는데. 들려요? 들리나요? 들려? 이제 들려? 초는 불었고. 아, 이제 들리다니. 아, 고장났었나봐. 아무튼 2022년이 됐는데 여러분들 2022년, 아까 그럼 다 못 들었겠네. 2022년은 행복하게 보내자고. 여러분들이 있어서 난 2022년도 겁나지 않고 행복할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이거는요, 내가 세보니까 우리가 10번째 해를 맞이하는 거더라고. 10번째 해를 맞이하는 거여가지고 이렇게 했어. 아무튼 새해 복 많이 받고 다들 건강하고, 알았지? 난 케이크 별로 안 좋아해서 먹지 않겠지만 그래도 당분간 간직해볼게. <laughs> 다들 Happy New Year. 알았지? 일부러 무지개. 유치하게 또. <laughs> Happy New Year. 머리가 너무 많이 길어가지고 좀 길러 잘라야 되는데 좀 고민이야. 어떻게 할지. 파마도 해보고 싶기도 하고. 아무튼 1월 1일 저희 조카 생일이거든요. 근데 아직 제 생일 선물이 안 와가지고 생일 선물 못 줬어요. 화분 주고 저는. 아무튼 여러분들 다들 또 새해 복 많이 받고요.
2022년 새해가 시작된 만큼 다들 행복하게 2022년 채워봅시다. 아셨죠? 집에 있다가 이제 옷 갈아입고 바지는 반바지 잠옷 입고 <laughs> 그래도 <laughs> 너무 위에 너무 안 챙기면 좀 그럴 것 같아가지고 어차피 위에만 나오니까 급하게 이거 입고 사실 어떻게 하지 마지막까지 고민했거든요. 초를 불고 해를 같이 새해를 보낼까 아니면 새해를 보내고 초를 불까. 근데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첫 번째 제가 제일 좋아하는 똑같은 숫자 1212 되기 전 1분 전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. 20초 지금 15초 남았거든요. 새해 첫 번째로 지금 10초 남았다. 전 이거 무조건 하거든요. 똑같은 숫자 보면 외치는 거. 누군가한테 꼭 말해야 돼요. 112. <laughs> 여러분 아무튼 2022년에도 재밌게 보내요. 우리 좀 많이 못 보는데 조만간 또 좋은 소식이 있을 거예요. 여러분 아무튼 Happy New Year. 술은 조금만 드세요. 안녕.